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사실 그 페이스북을 좀 이제 당분간 쉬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제 봄 개편과 더불어서 그동안 이제 골프 이야기도 하고, 음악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저 방향을 좀 이제 좀 설정을 다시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현대전은 뭐 꼭 옛날에 뭐 봉이 김선달만 있는 게 아니라 디지털 시대에는 뭔가 그 상품을 팔아야 한다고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제 이야기도 이렇게 스토리 셀링 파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조인창 PD하고 live commerce 방송을 하기로 방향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보이차를 좀 꾸준히 그 복용했더니 일단 다이어트에 굉장히 그 도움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이차 위주로 live commerce를 할 거고요. 이제 한 가지 제품만 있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그 제품을 제가 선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먹어본 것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죠. 좀 물론 제 경험에 의한 음악 얘기, 제 경험에 의한 보육원 골프 이야기를 했듯이 많은 사람들이 뭐 얼마나 또 호응해 주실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제가 그 시식해 본 음식이나 또 사용해 본 용품, 주로 골프 용품이 되겠죠. 악기도 그래요. 음향도 그렇고 마이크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동안 신세졌던 음향, 또 신세졌던 여러분들의 어떤 그 요즘은 상품이 많더라고요. 정말 오지에서 된장을 하나 팔더라도 자기의 그 이름을 걸고 된장을 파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소개하는 코너, 뭐 좋잖아요. 우선 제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듯이 제가 늘 좋아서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또 저한테 이제 팔리면 또 보육원 골프 돕는 후원금으로 또 주신다니까, 그건 이제 차치하고, 그거는 뭐 두 번째 문제고, 좋은 제품을 홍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제가 과거 무명 그룹, 무명 가수들 홍보를 못 했을 적에 좋은 노래를 들려주었던 그런 개념으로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좋다면 제가 좀 홍보를 해서, 매니저라는 게 뭐 꼭 가수 매니저만 매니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제품을 홍보하는 것도 유익한 일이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조인창 PD하고 주로 live commerce를 하자. 요즘 또 live commerce가 또 대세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뭐 한 번 방송에 뭐 수천 개씩 뭐 팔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한 개 팔리고 두 개 팔리고 네 개 팔리고 여덟 개 팔리고 그러한 개념으로 live commerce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한가람 밴드가 여기서 라이브 했듯이 이제 훌륭한 사운드를 구축해 놓았어요. 그래서 통기타 가수들, 특히 통기타 가수들, 어쿠스틱 가수들 초청하다가 중간중간에 광고도 하고, 다행인 것은 이제 부산에 있는 제자가 핑 골프하고 2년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핑 골프도 좀 열심히 홍보도 하고, 하여튼 저는 그렇습니다. 하여튼 뼛속까지 홍보하는 매니저 출신인 것 같아요. 다만 홍보에서 끝나지 않고 뭐 약간의 소득이 생기고 이익이 창출된다면 보육원 꿈나무 골프를 위해서 사용하고 또 어려운 아티스트를 위해서 도움이 되도록 그런데 힘쓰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코로나에 좀 걸렸어요. 근데 다행인 것은 살짝 왔어요. 그래서 일주일 자가격리하고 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당분간 쉬었어요. 그 사이에 우리 조 PD가 이제 혼자서 고생 많이 하셨네요. 라이브도 완벽하게 꾸며놓고 진행도 서너 차례, 뭐 재방송이지만 제가 방송을 녹화 떠놓은 게 없어서 재방송이지만 편집을 새로 하셨고, 이제 할 얘기는 또 많아요. 이제 곧 뭐 타이거 우즈가 컴백할진 모르지만 마스터즈 게임도 이제 곧 시작하고, 그래서 live commerce를 하면서 상품 얘기도 하고 음악 얘기도 하고 스포츠 얘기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봄 개편인데 어쨌든 저도 달반이나 이게 좀 자리를 비웠네요. 그래서 컴백하는 차원에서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직 페이스북으로 컴백하는 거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페이스북을 하는 것이 사실은 시간을 보내려고 제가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페이스북을 본의 아니게 제가 달반 끊어 놓으니까 너무 시간이 <laughs> 잘 가는 거예요. 이게 역으로 희한한 게 막 거의 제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페이스북 중독이었던 것 같아요. 하루 뭐 누가 읽든 안 읽든 뭐 7개, 8개씩 그 포스팅을 올렸었거든요. 뭐 많은 사람들이 봐주셔서 이제 다행이지만은, 그래서 쉬니까 너무 시간이 잘 가요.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아요. 뭐 일일이 댓글도 안 달아도 좋고. 그래서 앞으로 다시 뭐 페이스북을 하더라도 그냥 댓글에 구애 없이 그냥 소소한 일상적인 이야기. 왜냐면 페이스북이라는 것은 또 유튜브를 광고하기 위한 매체 수단이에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을 다시 들어와서 인사하는 날까지 그렇게 예전처럼 뭐 하루에 뭐 7개, 8개씩 포스팅을 하진 않고, 글쎄 뭐 하루에 한 개, 이틀에 한 개, 어쩌면 뭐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날 잡아서 제가 매주 토요일 날 하니까, 녹화 방송이 일주일에 3번이고, 한 번은 라이브로 하려고 그래요. 토크쇼가 됐든 뭐 음악 얘기가 됐든, live commerce가 됐든, live commerce는 뭐 당연히 라이브고, 어쨌든 예, 오늘은 컴백 인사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